탑텐 가요쇼 어, 고창 우리 읍성에서 영텐 특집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혹시 영텐 여러분들은 이 고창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다들 표정이 고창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안성훈 씨가 고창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네, 이렇게 모르실 줄 알고 제가
음.
준비해왔다는데요.
고창에 대해서 좀 알고 가셔야죠. 그래서 고창에 관한 퀴즈를 고창 장학퀴즈.
음.
오!
어, 갑자기?
네, 상품도 있습니다.
와우! 상품 뭐예요?
어.
기대하시고 열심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뭐예요?
상품은 비밀입니다, 아직.
성훈 씨 옆에 뭐가 있네요, 지금.
거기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 지금 <laughs> 상- 비밀이라고 하기에는 다 보이는데요.
어, 가렸어, 지금.
포테이토라고 써 있어요.
네.
다섯 문제 총 드릴 거거든요. 자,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네.
시작은 가볍게 해야 되니까 난이도 별 하나입니다. 자, 이것은 고창군 선운산 부근을 흐르는 천에서 잡히는 물고기입니다.
태욱! 장어.
땡!
오.
비슷했어요.
오.
자, 물고기입니다. 불포화 지방산과 여러 가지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는 고단백 강장식품으로 영양이 뛰어난데요.
태욱!
태욱!
고추...
아, <laughs> 태욱이요. 누가 태욱 했는데?
자, 누가?
도진이 형이 태욱이 했어요.
그럼 태욱 씨가 말씀하시면 돼요.
어, 꼼장어요.
아,
맞아요?
민, 민주!
땡! 민주.
민물장어.
민물장어도 땡!
정답! 아, 해수!
채윤!
해수!
네, 해수.
뱀장어.
아, 이럴 거면 문제를 다 듣고 푸세요. <laughs> 다 틀리시니까 지금.
다
채윤!
땡!
틀렸어.
채윤! 채윤!
채윤.
고등어!
자, 도진!
고등어가 민물에...
숭어, 숭어, 숭어.
예, 어?
도진 숭어.
땡. 아, 문제를 다 계속 드릴게요. 고추장 소스를 발라 구워 먹기도 하고 소금을 이렇게 싹 뿌려서 구워 먹기도 하는 이 민물 생선은 무엇일까요?
혜연! 아, 민물 생선?
민물 생선.
아, 도진!
정답! 아, 민주!
내가 빨랐다.
도전.
생선장어.
민주, 민주! 민주!
생선장어라는 말은 귀 달리고 처음 들어보는데.
혜연! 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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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
<laughs> 민주.
풍천장어?
아, 풍천장어. 정답. 야, 생선장어가 이렇게 나와버리네요.
아.
아,
<laughs> 생선장어요?
자, 민주 일 점.
저 일
자,
네.
점입니다.
<laughs> 풍천장어 드셔, 드셔보신 분 있어요? 드셔보신 분?
먹어는 봤죠. 근데 저는 풍천장어가 상, 그 가게 이름인 줄 알았어요.
음.
어, 저도요.
맞아요.
네.
아, 불, 뭐 체인점 이렇게?
동네에 있어요. 저렇게.
네.
네, 네.
아, 아니죠.
저는 파주에서 유명한 건 줄 알았어요. 풍천장어가.
고창에서 유명한 겁니다. 자, 이렇게 장어를 하나 아, 알아가셨고요.
네.
고창에 오면 그건 꼭 먹어봐야 한다. 복분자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네.
아...
자, 이어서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자, 학창 시절 수업 시간에 조금만 공부를 했어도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천 년 고창군의 이것 유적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며
채윤!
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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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연!
그래, 혜연이 줘라.
혜연!
그래, 해, 혜연이 줘라,
혜연이 줘라.
오케이, 혜연.
혜연이 줘라. 네.
고인돌, 고인돌. 맞죠?
정답.
딩동댕.
이야.
와.
언니 저번에 사회 공부 안 했다면서요?
아, 여기 오면서 봤어요, 고창. <laughs>
공부 좀
어.
고인돌 이렇게 오면서
했네.
자, 일 대 일 점 일 점 지금 한
봤어요.
자, 일 점, 민주 일 점, 혜연 일 점.
명씩.
네.
자, 고창을 고인돌의 때무덤이라고 부르는데 어, 그만큼 고인돌이 많다는 뜻입니다. 네, 음, 고인돌 유적지도 있고 동양에서 가장 무거운 고인돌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꼭 한번 보러 오세요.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요 문제는 보니까 혜수 씨랑 민주 씨한테 조금 유리한 문제예요.
어.
뭔가 느낌이 오시죠? 어.
네. 자, 이 점 갑니다.
<laughs> 자, 고창군은 판소리의 성지로 꼽히는 곳이죠.
네.
그렇죠. 자, 어, 현존하는 판소리 여섯 바탕을 집대성한 고창 출신의 명창 이 사람 때문인데요.
혜수! 동리 신재호 선생님. 호까지 알죠?
역시
동리.
태욱.
정답.
와.
아니, 내 이름을 까먹었어.
역시.
민주 해야 되는데.
언니, 그리고 제가 판소리 전공자잖아요.
아,
그렇죠.
이 정도 못
정말.
야, 이렇게 이렇게 빨리 맞출 줄 몰랐는데 이렇게 된 김에 혜수 씨의 판소리 살짝
맞추면 저 이십 년 헛산 거예요.
어, 듣고 싶으시죠, 여러분?
한 소절
어.
진짜.
그럴까요?
한 소절 듣고 가시죠.
어, 그럼 동, 사랑가요?
사랑가 해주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헛거놀자.
얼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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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제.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아씨고.
이래 사랑이로다. 매도 내 사랑아.
야,
아이씨고.
감사합니다.
잘한다.
너무 구성지다.
네, 그러면은 <laughs> 네 번째 문제 드릴게요. 네 번째 문제.
네.
고창군에 자리한 석정 온천은 프랑스의 루르드 온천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발견된 이것 온천입니다.
저, 혜수!
도진! 혜수가 먼저 했다.
혜수.
주워 먹게 해도 됩니까?
일단 드셔보십시오.
게르마늄.
<laughs> 야,
오호호호호.
게르, 게르마늄.
정답. 야,
게르마늄 정답.
야, 잘 주워 먹네.
야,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잘 주워 먹네.
뭐라도 얻어가야지.
야, 게르마늄이 있구나.
야.
자, 마지막 문제를 그러면 이제 일 대 이 대 일이니까 십 점짜리로 하죠.
그럴까요?
어, 아, 아 삼 점, 삼 점짜리,
마지막 역점.
역점.
삼 점짜리.
아, 요 마지막 문제를 맞추면 그냥 상품 가져가는
네.
사, 아,
걸로?
네네.
십 점짜리로.
이기는 걸로, 예.
십 점짜리로.
이기는 걸로.
네.
그럴 거면
십 점짜리, 십 점짜리.
한, 한 방에.
네가 문제를 내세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도진 오빠 자꾸 아니 한 방이야 자꾸 한 방이야 노래처럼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아니, 내가 상품 갖고 싶어가지고.
한 방 제대로 노리네 계속.
이도진 한 방이야.
<laughs> 마지막 문제로 갈까요? 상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문제 맞추신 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아우.
자, 자, 고창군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행정구역 전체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어, 그만큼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인데요. 특히 이것과 이것의 가치가 매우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죠.
태욱.
태욱.
수박과 장어.
아, 완전 땡. <laughs>
민주!
아, 다시 읽어주세요.
민주!
민주.
대나무와 소나무.
완전 더 땡. 자, 계속 드릴게요. 문제 들어보세요.
네.
문제를 잘 들으셔야 돼요.
네.
하나는 만조 때는 밀려오는 파도 아래 잠겨 있고 간조 때엔 빠져나간 바다 위로 드러나는 땅을 말하고요.
네.
또 하나는 하천과 연못, 늪으로 둘러싸인 습한 땅을 말합니다. 이것과 이것은 무엇일까요?
민주!
민주.
갯벌과 습지.
정도진.
예?
뭐라고요?
갯벌과 습지,
땡! 다시 시간 초과, 시간 초과.
도진, 도진, 도진.
습지, 습지.
태욱, 태욱.
뭐라고요?
민주 다시. 민주 뭐라고요?
갯벌과
아, 잠깐 잠깐.
갯벌과.
잠깐만.
습지.
예?
습.
뭐 습, 갯벌과
숲집이래요, 숲집, 숲집. 숲집,
땡, 땡, 땡,
숙제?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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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저기요,
땡, 땡.
태욱, 태욱, 태욱.
조용히 좀 해보세요.
갯벌가.
갯벌과
갯벌과 갯, 갯벌과
숙제.
숲, 습지, 습지.
땡.
습지?
아, 뭐 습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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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습지야, 습지야.
갯벌과 습지 정답!
와.
오.
<laughs> 일단 어, 고창 만돌 갯벌 체험 마을에 가시면 어, 갯벌 체험도 즐길 수 있고요. 람사르 운곡 습지에 가면 고인돌도 보고 생태 탐방로를 걸어가면서 이제 가을 풍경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민주 씨가 맞췄으니까 요거 한 박스거든요.
상품이 뭐예요?
고구마.
기가 막힌 고구마.
이야.
이거 이제
와.
오.
한 박스 드렸으니까는 저랑 갈 때 반땡 하시면은 됩니다.
<laughs>
오빠랑요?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민주 씨 그거 들고 노래하셔야 돼요. 이따가.
<laughs> 이거 들고요?
네.
아.
네. 네, 고창 장학 퀴즈를 정말 또 재밌게 진행해 주신 우리 안성훈 씨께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 큰 변화가 생겼어요.
네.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여러분?
뭔가요? 다 같이 한번 뒤를 한번 돌아봐 주시면은 이게 고창
와.
멋있다.
읍성을 와. 야, 너무 야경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달도 보세요. 마치 저희를 반기듯이
네, 달.
와, 달.
달이 와.
사실은 이렇게 야경을 볼 일이 쉽지가 않거든요, 요즘에.
음.
근데 이런 야경과 더불어서 우리 또 영텐 여러분들의 음악까지 더해지니까 정말 행복한 가을 밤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듣기 좋은 가을의 노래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인데요.